발성, 호흡을 중점으로 공부하는 뭉치 영어 오늘도 같이 훈련하는데요. V, B 생각하면서 하면은 자꾸 틀리는 이 두 발음들 우리 몸에 체화시킬게요. 오늘도 N 발음부터 하거든요. 윗니 안쪽 정렬 혹은 이 끝에까지 혀가 보이게 편안하고 넙대대하게 위에다가 올려놓고요. 거기에서 코를 울리는 듯한 목을 써서 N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음, V 발음 해볼까요? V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뱉어주는 거예요. 호흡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했어요. V, V 이렇게 하려면 혀가 많이 앞에 나와 있어야 됩니다. Vote, boat 구분합니다. O, O, O 이게 되셔야 돼요. 모음으로 아, 모음은 흘러야 돼요. 흘러야지 이중 모음이 구사가 될 수 있어요. 오우, 오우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. 어디 갇혀 있죠. 이거 오우 아니에요. No 이 느낌이 되셔야지 V O T E 합니다. Vote, vote. T 안 해도 발음이 구사될 수 있어야 돼요. Vote. 호흡이 멈춘 거예요. 이게 glottal stop이라고 했어요. Vote, vote. 자, V 합니다. V 발음에서 윗입술만 또 살짝 붙이는 거예요. 힘주지 않고 vote, vote. 그 다음 거는 vine, bind, vine, bind. 이게 ein, ein 자꾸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본인의 발음을 녹음을 해보세요. 어딘가가 답답하고 안에 갇힌 느낌이 나면은 ein 잘 표현이 되고 좀 쩌렁쩌렁 할 거예요. 쩌렁쩌렁 하시면 안 돼요. 어, 제 소리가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되는 이유는요. 이게 호흡이 하, 하, 사실 속삭이듯이 한숨 쉬듯이 나가기 때문에 잘 들리시는 거예요. 제 귀에는 잘 안 들릴지도 몰라요. Vine, vine. 똑같이 음, bind, bind. D 발음이 bind, bind, 으, 으. 이 발음이 안 나야 돼요. Bind. 네, 이렇게 툭툭 혀가 거기에 D 자리에 붙는 거예요. 자, 이 자음의 위치라는 그 영상들이 있거든요. 자음들 쫙 모아놓은 거 있으니까 이 자음의 위치가 어딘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거기 가서 다시 한번 짚어보고 오시고요. Vine, N으로 끝났고요. Bind. N 자리에서 D로 툭 터진 거예요. N, D, T 다 같은 자리입니다. 그 다음은 vet, vet, bet, bet. E, T 발음부터 구사할게요. 자, 에, 에. 이건 아시죠? A, T, B, A, T 혹은 B, E, T 이 차이 정도는 아셔야 돼요. 낮아요 라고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. 혹은 짧아요, 에 발음이에요 라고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게 그냥 혀를 천장에 좀 더 가까이 놓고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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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이 정도로 툭 밀면은 E T 발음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. Bet, bet, vet, 그쵸? 수의사, vet, bet. 그러면 B A T 해볼까요? Bet, bet, bet. Right off the bat, right off the bat, right off the bat. 이렇게 에 표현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에, apple 하실 때 에 발음 표현하는 거. 혀를 이렇게 많이 내밀고 툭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. 그리고 호흡을 폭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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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다음 발음은 veal, veal, bill, bill, E A L. 이 발음을 구사하는 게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 L 하시면 이 발음 못해요. 모음 뒤에 L 발음은요, 혀를 빳빳하게 그 자리에 둬야지 라고 노력을 하신다면은 이거 하기 힘들어요. L과 R 발음은 모음도 아닌 것이, 자음도 아닌 것이, 자음이 유동성 자음, 흐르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드렸고 설명을 드렸고 연습을 했지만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E A L 모음 뒤에 L 발음부터 훈련을 먼저 하셔야 돼요. 그게 익숙하지 않으시다면. 아, 이 땡땡 모음이기 때문에 호흡을 길게 빼셔야 됩니다. E 혀를 많이 빼셔야지 이게 표현이 돼요. 많이 혀가 relax 돼야지 표현되고요. 혀가 많이 앞에 쏟아져야지 느낌상 이게 표현이 됩니다. 어려워요. 제가 일 대일로 훈련을 해드려도 가장 못하시는 발음이 이 발음이에요. Veal. 다른 거는요. B I L L. 단모음인데 laxed 단모음이다. 혀가 많이 relax된 상태에서 해야 돼요. 어쩌면 schwa로 봐야 됩니다. 라고 제가 그냥 슬쩍 맛보기만 하고 넘어갈게요. 그래서 에, 에, 에 이게 표현이 되셔야 돼요. Bill, bill.
Bill, ill, ill, illness. E, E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텐션이 들어가면은요. E, Mississippi, Mississippi. 다른 이에요. <laughs> Mississippi. 이게 단모음, 다른 모음, E자 발음들이거든요. Bill, veal, veal, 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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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 발음과 R 발음이 정확하게 다른 이유가 되기도 하는 이 L 발음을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. View, brew. 먼저 모음 구사합니다. Ew. 이거 할 수 있어야 돼요. Ew, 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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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. W 발음 역시나 잘못하시는 거. View, w, view, view. 뒤에 거는 B R 발음이에요. Brew, w, w, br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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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, view, brew, wow, wow, brew, w, w. 혀가 앞으로 나와야 돼요. Brew, 이 모음들을 어떻게 발음하려고 성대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 성대로 모양을 만들어 준다라고 착각을 하시면은 발음하기 힘들어요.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. 성대는요, 이 호흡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도로 힘을 빼고 relax가 되고 아무런 텐션이 안 가야지 내가 원하는 길이와 톤과 이런 것들을 표현해 내줄 수 있어요. 노래할 때 목에 힘주지 말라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공기가 좀 지나가게 내버려 두세요. 이 귀 밑에 여기서부터 어, 악관절 여기서부터 명치까지는 아무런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. 공기를 길게 내야 돼서 표현할 때는요, 이 아랫배에 있는 데가 이렇게 약간 어, 똥 싸듯이 뭉쳐지는 느낌으로 이걸 좀 길게 표현해 내시고요. 저 밑에 있어야지 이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호흡이 길게 나갈 수 있어요. 제가 말하는 이렇게 휴, 휴 이거 하려면은 이 느낌으로 하세요. 오히려 이 뒷꼭지를 뒤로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거 던진다는 생각으로 휴, 휴. 그래야지 어, 성대를 조절하기 위해서 쓰는 목 근육, 쓸데없는 목 근육 사용이 없어집니다. Valve, valve, valve. 혀 보이시죠? V, L, V, valve. L, V 같이 있어야 돼요. 혀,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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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L 다음에 V 자음 곧바로 오잖아요. 그러니까 valve, valve, L 이렇게 표현하시면 안 돼요.
V, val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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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, bulb, b, b, bulb, bulb 이 느낌 나셔야 돼요. Bulb, 아, 아, bulb, bulb, 벌, 벌, 얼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어라는 이 그 산 발음, 우리 그 영어 표현에 어 이렇게 표현하는 거 있거든요. 그거 전부 안쪽으로 놓, 넣으세요. 구십구 점 구 퍼센트들이 <laughs> 그렇게 하세요. 발음을. 거기 있는 발음 아니에요. 아, 여기 있는 거예요. 아, 아, 혀 충분히 아, 앞으로 빼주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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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렇게 표현하셔야 돼요. Up, up 아닙니다. 맞을 수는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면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요. Up, up. 이거 여기 텐션 많이 들어가서 그 제가 그렇게 표현 많이 하는데 개구리 깨굴거리는 소리 나는 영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분들이 그렇게 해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clear하게 발음이 술술술술 혀가 털리고 이렇게 flapping 잘 되고 호흡이 잘 길게 나가고 잘 울리고 음, 또 뭐랄까요? 깊이 butter 발음 나는 듯한 이 영어 발음 구사하시고 싶으면은요. 그래서 편하게 잘 따라하고 빨리 따라 할 수 있게 되고 싶으시면은요. 이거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호흡과 어, 이렇게, 이렇게 어디가 펼쳐지는지, 왜 툭 내는지, 그렇게 해서 호흡이 stop 되면은 glottal stop이 되는지, 으, 이렇게 혀가 많이 빠져야지 L 발음 제대로 효, 표현되고, 아, 이것도 어, 아, 이 차이를 구분해내는 좀 종합적이죠? 늘 그냥 하는 얘기예요. 따라할 수 있는 훈련 같이 하는 뭉치 영어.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할게요.